아무런 꿈도 목표도 없이 하루하루 연명하던 여자가 더 이상 내려갈 것 없는 인생의 바닥을 찍고 나서 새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 어느 날 운동을 시작합니다. 시간이 흘러 어느덧 그녀는 근육질에 탄탄한 몸을 갖게 되었고 그동안의 모든 노력은 승패와는 상관없는 인생 승부를 만들어냅니다. 솔직히 좀 뻔한 얘기죠. 비만 탈출이 곧 인생 역전이라는 식의 영화와 드라마는 끊임없이 만들어져 왔습니다. 그 방법이 운동일 수도 있고
What did you do? Come on, I need to know.
I worked out six hours a day, every day, for the last twenty years straight.
혹은 의학의 힘일 수도 있지만 결국엔 그 과정과 노력보다는 그 결과, 특히나 그 외모 변천에 무게중심이 쏠려 있었죠.
아름다우세요.
하지만 이 영화 맵고 뜨겁게는 조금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단순히 날씬해진 혹은 아름다워진 결과보다는 그 길고 긴 과정이 더 절실하게 다가왔는데요. 왜냐하면 이 모든 과정이 일 년 동안 배우와 제작진의 노력으로 만들어낸 진짜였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연히 넷플릭스 추천작으로 이 영화를 처음 봤을 때 참 진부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딱히 대단한 이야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거의 일일 드라마 수준의 단순한 이야기에 다이어트라는 거 하나 잘 넣었구나 싶었거든요. 근데 어찌어찌 영화를 다 보고 나서 엔딩 크레딧을 보면서 정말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랬던 주인공이 이렇게 변한 모든 과정이 특수분장 하나 없는 실제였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 맵고 뜨겁게는 주연 배우 자링이 직접 시나리오와 감독까지 맡은 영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실제 몸무게 백오 킬로그램으로 촬영을 시작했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꼬박 일 년간의 촬영 기간 동안 오십 킬로그램을 감량해서 마지막 시합 장면에서 최종 몸무게 오십오 킬로그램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체중 감량을 위해서 식이요법은 빠질 수 없었겠지만 복싱과 다양한 운동을 기반으로 건강하게 백 킬로그램의 절반을 감량한 건 정말 엄청난 일이죠. 단순히 체중계 눈금만 줄인 게 아니라 복싱이라는 스포츠를 진심으로 훈련했고요. 그에 맞는 건강한 몸을 갖게 된 것도 정말 대단할 따름입니다. 이 영화는 기획 단계부터 이런 극적인 체중 감량을 고려하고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만큼 리스크도 많은 영화였습니다. 며칠만 지나도 체중 변화가 있기 때문에 자칫 장면을 잘못 촬영하면 나중에 추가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보통 영화들이 줄거리의 순서와는 별개로 제작비를 아끼고 촬영이 수월한 순서로 촬영을 하는 것과는 달리 이 영화는 주인공의 신체 변화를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서사 순서대로 촬영을 했습니다.
특히 몸매의 변화가 극단적으로 드러나는 장면을 미리 선정해서 같은 장소, 같은 구도에서 주기적으로 네다섯 번 촬영하는 건 기본이었고요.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라 할 수 있는 링으로 걸어가는 복도 장면은 영화 촬영 중반이었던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월 같은 장면을 촬영했습니다. 영화가 끝나고 나오는 엔딩 크레딧에서 최종 촬영을 마치고 눈물을 참지 못하는 주인공의 모습은 정말 영화의 엔딩보다 더 뭉클하게 다가옵니다. 만약 주연 배우 자링이 원래 날씬한 몸매였다가 일부러 살을 찌워서 뺀 거라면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링은 인생에서 한 번도 날씬이라는 수식어가 붙은 적이 없던 배우였습니다. 촬영 삼 개월 차부터 자링의 일거수일투족을 담은 비하인드 촬영이 시작되었고요. 그녀의 고생과 고통의 모든 과정이 고스란히 엔딩 크레딧에 담겨 있습니다. 특히나 제일 마지막 장면에는 몸무게까지 공개되어 있는데요. 일월 사일 이백십 파운드, 구십오 킬로그램에서 시작된 몸무게가 촬영 마지막 날엔 백십칠 파운드, 오십삼 킬로그램을 기록한 것까지 빠짐없이 담겨 있습니다. 사실 이 영화는 이천십사 년 일본 영화 백엔의 사랑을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체중 감량 자체보다는 좀 더 복싱이라는 스포츠에 초점을 맞췄던 원작에 비해서 이번 영화에서는 주인공의 신체 변화가 훨씬 드라마틱하게 부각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자신을 버리고 떠났던 남자에게 돌아가는 원작의 결말보다는 말없이 뒤돌아서 제갈길 가는 주인공의 모습이 훨씬 쿨하게 다가왔습니다. 원래 자국 개봉만 염두하고 만들었던 맵고 뜨겁게는 중국 영화로는 이천이십이 년 최고 흥행을 기록하면서 소니에서 세계 배급을 시작해서 사억 팔천만 불, 약 육천오백억 원의 전세계 박스오피스를 기록했습니다. 일 년 동안 백 킬로그램의 절반을 감량하고 이 기록을 다큐멘터리가 아닌 영화로 만들어서 전세계 육천오백억 원을 벌어들였다. 야, 이만하면 정말 세기의 다이어트 아닐까요? 지금까지 빨간도깨비였습니다.